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SF9 재윤입니다. 화질? 화질 지금 좋지 않나? 그 장기 방송이 될 것 같아서 칠이공으로 해야 나중에 오류가 안 생긴대요. 아무튼 여러분 <laughs> 손을 먼저 씻을게요.
네, 오늘의 조수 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흑백요리사 원, 투 다 정주행했고요. 안성재 셰프님의 두쫀쿠 방송까지 다 봤습니다.
아하. 피스타치오부터 하고, 그러니까 만들어진 거 쓰면은 좀 그래. 그렇잖아.
근데 이거를 껍질을 꼭 다 까야 됩니까?
이게 <laughs> 껍질, 껍질, 껍질을 놓고 갈면 임플란트.
갈면은 그냥 먹을 수 있는.
<laughs> 아니, 다 깠어요, 여러분.
와, 오 분도 안 걸렸죠?
아니, 어디 누구 집 아들들인지 까는 것도 잘하네.
이게 피스타치오가 잘 안 열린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제가 혼주를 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탈지 분유와 코코아 가루를 여기 체에 걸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오케이. 그램수가 어 걸러주면
보이죠? 우와! 올리고 돌려라. <laughs> 공 모양을 소분해서 만들 거예요.
아,
버터가 오려면 한 십 분 정도 남았다 그래서 잠깐 숨 좀 돌리고.
어. 이제 최고 난이도 남았다고?
아, 다 했는데? 두바이 쫀득 쿠키 사줄 사람. 그 노래 뭐더라? 두바이 쫀득 쿠키 사준 사람.
그거 아니에요? 두바이 쫀득 쿠키 버터 주세요. 주세요. 두바이 쫀득 쿠키. 어, 넌 어디에 있니?
오토바이 소리 내줄게요.
네?
음. 아, 아, 아! 냉동고, 냉동고!
어어어.
아, 완전.
아이스.
완전, 완전 냉동.
드디어 마시멜로를 녹이는군요.
오! 오!
반까지 못 남았는데.
오이!
와, 색깔 뭐야?
Yes.
상당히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
속상하네요.
봐봐, 판타지. 대박이죠?
저는 포, 저 포장할게요.
아니, 아 이거
이거 살릴 수 있죠? 안 돼, 안 돼, 안 돼.
두바이 초밥으로 하나 할게요.
좋은데? 나는 청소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먹을만해. 오. 아니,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약간 그,
아 이거, 이거. 아 여러분 일단 파우더 파우더 묻히긴 했는데 일, 일단 <laughs> 에이!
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하나?
두통! 아, 하나, 둘. 자! 완성이 됐는데 담기 전에 한번 하나 오픈해볼까요?
어, 보여줘.
와우!
오!
요런 상태가 나왔습니다.
먹어보자.
음!
오!
맛있어.
맛있는데?
끝!
와, 했다.
와.
대박. 와.
아, 형 고생 끝났어.
너무 뿌듯하다. 어, 이거 되게 뿌듯하네.
대박이죠?
마지막 하나가 남긴 했는데
어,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얘는 왜 이렇게 또 잘 안 익는 것 같냐? 만질 때마다 모양이 달라지네.
자, 마지막 두쫀쿠까지 완성했습니다.
너 아까보다 더 길어진 것 같냐?
에이!
에이, 이걸 또 어떻게 누가 그래요.
아니야. <laughs> 아, 오늘 무튼 올해 첫 저잘 시리즈거든요. 제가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저자를 다시 할 생각이라 최대, 최대가 아닌가.
어. 아, 내가 한다.
<laughs> 아, 요즘
일본, 일본어 한다.
다음에 또 제가 또 만들고 싶은 게 생기면 바로 여러분 앞으로 들고 와서 또 이렇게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진짜 도움을 많이 준 이제 인성이 형.
내가 차마 혼자 못 가겠더라. 저기서 닉속이 갈고 있는 <laughs> 모습을 보니까 두고 못 가겠더라.
옛날에 영균이가 한번 앙버터 붕어빵 만들 때 한번 왔다가
아, 붕어빵은 얼마나 걸렸는데?
붕어빵 그때도 한 두 시간?
이게
안 되는데. 응, 그치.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러지?
아, 붕어빵이 진짜 걸렸어?
아무튼 여러분 오늘 또 저잘 올해 첫 스타트였는데 늦게까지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색다른 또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해준 인성이 형한테 박수 한번! 이제 이거는 저희 고생하신 분들과 함께 잘 나눠 먹겠습니다. 판타지 안녕!
아니, 진짜 잘 만들었다.